어리석은 세상은 너를 몰라. 누에 속에 감춰진 너를 못 봐. 나는 알아, 내겐 보여. 그토록 찬란한 너의 날개.
겁내지 마, 할 수 있어. 뜨겁게 꿈틀거리는 날개를 펴 날아올라 세상 위로.
태양처럼 빛을 내는 그대여, 이 세상이 거칠게 막아서도 빛나는 사람아, 난 너를 사랑해. 널 세상에 볼 수 있게 날아 저 멀리.
내 모습 어떤지 궁금한데. 핸드폰 있어, 언니?
네, 여기는 지금 에버레스트 정상인데요. 지금 왜 줄 묶고요, 지금 줄.
크레바스 때문에. 크레바스가.
크레바스가 뭐예요, 크레바스가?
크레바스 여름 이렇게 굴 이렇게 크레바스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부연 지금 정상에 올라오신 소감이 어떠십니까? 이거 말이 왜 안 나와, 이렇게.
아, 올라온 소감이 너무 좋습니다. 공기가.
아, 너무 식상해. 네.
아, 뭐 크레바스 해야 돼.
아, 여기 지금 어디 팀이에요, 어디 팀? 지금 저희 팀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이거 플래시만 킨 것 같은데.
변태 독수리 팀입니다. 우리 팀 변태! 독수리!
뒤에 아저씨! 아저씨, 누구시가 아저씨?
청소하러 오셨습니다, 여기.
아, 이렇게 끈 밟으면 안 돼요.
관리, 여기 관리 아저씨, 관리.
관리, 관리.
안 된다니까, 지금.
학생들이 말이야.
물 좀 있으면 좀 주고.
아저씨 커피 한 잔 드실래요?
저 한번 잡아주시죠.
시럽 넣어가지고 달달하게.
오늘의 컨셉 한번 물어봐 주시죠.
오늘의 컨셉이 무엇이에요?
네, 오늘 류현진 경기가 있는데 오늘. 여기서 제주도까지 한번 홈런 치러 왔습니다, 여기.
류현진이 홈런 한번 치나요?
홈런 치러 북한 왔어.
류현진이 홈런.
북한 살았어.
자,
한강이 지금 손발에
지금 여기가 어딘가요?
지금 여기 코오롱 스포츠 민벽장인데 지금 4시간 반째 지금
네. 네. 4시간 반째 지금 지금 말이
동계 추위 대비 훈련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 대장님, 도대체 대장님 뭡니까 도대체?
이용국 대장님.
아,
야, 입 돌아왔어, 입 돌아왔어.
아, 지금 괜찮으세요 지금?
네, 아유, 너무 추워요.
너무 추워요?
너무 추워. 문 좀 열어주세요.
사랑은 눈에 보이지가 않아. 어디에 있는지 몰라. 더듬거리다 찾아다니다 이제야 손끝에 닿나 봐.
Con los terroristas.
너에게 건넸던 말 goodbye. 이제 혼자 남게 된 이 밤.